여러분 다시 안녕하세요. 어, 첫 웹페이지 만드시고 오신 어, 여러분은 지금 이미 한 단계 성장을 하신 거죠. 자, 그러면은 에이치티엠엘의 기본 문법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방금 한 그 파일에서 요 꺽쇠, 이 head면 head고 body면 body인 건 알겠는데 요 꺽쇠랑 요 이상한 이 backslash는 대체 뭐냐, 어, 아, 이 슬래시는 대체 뭐냐 어, 싶으셨을 거예요. 그거를 우리는 태그라고 부릅니다. 요, 요 역꺽쇠 안에 들어간 요거를요. 예를 들어 우리가 해시태그라는 거는 해시태그라는 걸 쓸 때 이렇게 샵을 하고 해시태그 이렇게 쓰잖아요. 어, 근데 에이치티엠엘에서는 태그를 그냥 꺽쇠 안에 넣는 거죠. 음. 아이고, 요게 자꾸 제가 뭘 하면 여기서도 움직여가지고 끄고 해야겠네요. 음. 그래서 태그가 에이치티엠엘에서 뭐냐, 왜 태그라는 걸 꼭 넣도록 만들었느냐 라고 하면은 우리가 해시태그를 한번 선-, 생각을 해볼게요. 뭐 해시태그 먹스타그램, 해시태그 합정, 해시태그 오오티디 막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인스타에서 게시글을 올릴 때 해시태그를 올리는 이유가 뭔가요? 그 수많은 막 일 초에 막 몇, 몇백만 장, 몇억 장이 올라오는 그 인스타그램의 세계에서 더 내가 올린 그 사진의 키워드를 부여를 해주고 그 키워드를 타고 사람들이 내 그 게시글을 많이 찾아주길 바래서 검색에 노출이 잘 되라고 약간 이런 목적이 있잖아요. 그래서 에이치티엠엘도 비슷해요. 어, 이렇게 그 에이치티엠엘의 문서가 지금 우리는 지금 Hello World만 써서 굉장히 짧지만 이게 코드가 몇백만 줄이 되고, 그리고 이런 에이치티엠엘로 만들어진 웹사이트가 지금 인터넷에 몇 개죠? 정말 몇억 개가 아니라 정말 훨씬 더 많은 웹사이트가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그 수많은 정보의 바다 속에서 우리가 만드는 저 작은 에이치티엠엘 파일에 텍스트의 구역, 구역을 나누고 태그를 통해서 이름을 붙여주면은 전체 문서 중에서 그 몇백만 줄, 몇백만 줄 중에서 얘가 어떤 역할을 차지하는 그 요소인지 한눈에 알아볼 수가 있고, 그리고, 어, 여기 왼, 오른쪽에 보실게요. 여기, 여기, 여기 그 요거는 그 티스토리 블로그에 나오는 거고, 요거는 그 워드 파일에 나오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블로그에 글을 쓸 때 이렇게 제목, 본문, 뭐 스타일 이런 거를 지정을 하면서 글을 쓰잖아요. 요거는 스타일 서식, 요 스타일 어떤 거에 해당하는지만 어, 클릭하면 빠-, 간편하게 그 서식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 보면 뭐, 뭐 제목 삼 요거를 뭐 폰트를 바꾸고 싶다 할 때 요, 여기서 그 스타일 설정에서 폰트만 바꿔줘도 해당 스타일로 만든 모든 텍스트가 다 변경된다, 약간 이런 이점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태그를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아까 맨 처음에 해시태그를 통해서 설명드렸듯이 뭐니 뭐니 해도 각박한 인터넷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내 웹사이트의 구조 그리고 내 웹사이트에는 어떤 내용이 들었는지를 검색 엔진한테 빠르게 알려준다는 점입니다. 어, 제목에 그 태그, 해, 태그 열고 그 안에 제목 태그에 백종원 레시피가 들어간 게시글과 그 길고 긴, 긴 본문 중에서 백종원 레시피가 들어간 게시글이 검색 엔진이 어떻게 그 중요도를 차이를 주면서 다룰지는 안 봐도 뻔하죠. 그래서 에이치티엠엘에서는 이 태그라는 걸 모든 문장을 쓸 때 다 꼭 필수로 넣는데요. 어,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꺽쇠 안에 태그가 들었고 그 사이에 이 태그에 해당되는 뭐 것들을 적어주고 그리고 요 슬래시 태그를 통해서 이 태그가 끝났어 라는 걸 알려줍니다. 여기 꺽, 슬래시가 없으면 시작, 슬래시가 있으면 끝 이런 거죠. 그리고 요런 거, 그 시작, 어, 시작되고 닫힌 요 태그, 요거 하나하나를 element라고 불러요. 그리고 태그에 따라서 어, 그 태그 하나에서 모든 요 태그, 요 사이, 요 사이의 내용이 이제 구조적으로, 그러니까 특성 자체가 약간 종특으로 여기 안에 들어가는 내용이 없이 그냥 요 꺽쇠 안에서 다 끝나는, 모든 일이 다 끝나는 태그들이 몇 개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는 어, 여기 backslash, 그 end 태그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음. 그리고 요게 정말 HTML 문법의 끝이에요. 에이치티엠엘은 다 이렇게 생겼어요. 모든 에이치티엠엘이. 정말 간단하죠? 자, 그리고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태그라는 거는 그 요 안에 이 element가 어떤 요소인지 설명을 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태그가 뭐 예를 들어 좀 비유를 하자면 사람이다, 꺽쇠, 사람, 꺽쇠, 닫기 이렇게 하면은 아, 그럼 저 안에 쓰여 있는 거는 뭔진 몰라도 일단 사람이겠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근데 태그라는 거는 어, 막 종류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왜냐면 어, 그래서 요 태그에 뭐 사람이라고 쓰면은 그래서 그게 어떤 사람인데? 라는 거에 대한 보충 설명이 좀 부족하게 느껴질 수 있잖아요. 요 안에 뭐 이름이 들어간다 치면 요 이름은 차치하고서라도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뭐 키는 몇이고 뭐 아니면은 뭐 나이는 몇 살이고 약간 이런 것들을 더 부가적으로 정보 설명을 해주고 싶을 수 있잖아요. 그냥 이름만 보이는 건 이름뿐일지라고 하더라도요. 그래서 에이치티엠엘에서는 attribute라는 게 있습니다. 요 태그, 요 시작하는 요 태그 안쪽에다가 이름 옆에다가 한 칸씩 띄고 뭐 여기 attribute는 어쩌고 저쩌고 value 이런 식으로, 이런 형식으로 이퀄 여기 따옴표 안에다가 넣어주는 형식으로 큰 따옴표도 되고 작은 따옴표도 되, 되는 걸로 압니다. 보통 작은 따옴표로 쓰는데 제가 어 약간 편, 편의상 큰 따옴표로 했네요. 어, 아마 작은 따옴표로 보통 더 많이 씁니다. 어, 좀 나중에 고쳐 놓을게요. 그래서 이 attribute는 태그에 대한 더 구체적인 설명을 제공을 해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는 것들의 예를 들어 예시로 클래스라는 attribute가 있고 아이디라는 attribute가 있는데요. 클래스 같은 이제 태그가 human이다라고 하면은 어, 어 아니다, human 말고 음, 음, earth라고 할까요? <laughs> 지구상에 있는 무언가인 거야. 어, 태그가 지구상에 있는, 여기는 지구상에 있는 거다. 그래서 태그가 earth면 클래스에서는 그 안에서도 human, 사람이라는 종 안에 뭐 girl, 어, 여성이다 라고 이렇게. 그러면 이 클래스는 나중에 설명을 할 테지만 이렇게 human 띄고 girl이라고 하면은 이제 원래 한 단어여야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띄워준다는 거는 human이라는 클래스랑 girl이라는 클래스를 동시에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human 클래스 찾아봐 해도 여기가 걸리고 girl 클래스 찾아봐 해도 걸리고 human girl 클래스 찾아봐 하면은 이렇게 human girl이라고 둘 다, 둘 다가 정확히 들어가 있는 클래스만 찾겠죠? 어, 약간 요런 어, 클래스가 있고 그리고 아이디는 그 안에서도 어, 아이디라는 건 클래스는 아까 방금 비유해서 설명을 드렸듯이 human이라는 클래스를 가진 게 지구상에 인구가 몇 명이죠? 한 칠십억? 칠십억 개 요소 element가 있겠죠. girl도 한 뭐 한 삼십억 개 정도 있겠네요. 근데 이 아이디는 그 칠십억 개 그 애기들 중 중에서 이 에이치티엠엘에 있는 모든 거 막 근데 earth라고 태그가 earth라고 했으니까 음 칠십억보다 훨씬 더 되겠네요. 그 몇 쪽에 되는 것 중에서 딱 하나만 한 번만 나와야 돼요, 아이디는. 어, 사실 뭐 두 번 이상 써도 문법적으로 이제 에이치티엠엘만 썼을 때는 크게 오류가 나는 건 없는데 뭐 이제 다른 거 더 할 거를 생각을 해보자면 그러니까 그냥 문서 전체에서 한 번만 쓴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어, 정석적이에요. 그래서 뭐 twice 나연, 나연이다 라고 이제 표시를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twice 나연은 전 세계 한 명이죠. 어, 그래서 이렇게 아이디 어, 약간 이런 거. 그래서 이런 거를 attribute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런 요런 어, 그래서 태그에 따라서 태, 그 태그가 가질 수 있는 attribute들이 다 달라요. 그래서 이런 거는 구글링을 하면은 어, 요, 요 태그 이름 입력하고 attribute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면 그 태그가 가질 수 있는 다양한 attribute랑 그 value 값에 따른 따라서 어떻게 달라지는지 뭐 약간 이런 것들이 자세하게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id 옆에 twice 나연이라고 할 때 왜 요 앞에는 소문자고 요거는 대문자인가요? 라는 게 궁금하실 수 있는데 이거는 어, 지금 설명드리진 않을 거예요. 근데 이 HTML, CSS, 그러니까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자면 HTML, 씨에스에스를 쓰는 그 약간 표준적인 방법 있잖아요. 어, 예를 들어 우리가 사실 글 쓰는 건 아무렇게나 뭐 아무렇 어, 그냥 아, 진짜 자기 마음대로 다 쓸 수 있어요. 근데 어, 예를 들어 뭐 논문을 쓴다 하면은 이렇게 가장 첫 번째 큰 거는 큰 그냥 숫자 일로 하고 그 다음 거는 그 로마자 소문자 i로 하고 뭐 그 밑에 거는 소괄호 일로 하고 약간 이런 법칙들이 다 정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어, 정해져 있는 법칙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이렇게 일부러 띄어쓰기를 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그러니까 그 분리를 하기 위해 띄어쓰기를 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어, 띄어쓰기가 있는 포함되어 있는 단어일 경우에는 어, 여기 처음 시작하는 거 소문자로 두고 중간에 띄어쓰기가 나와야 될 타이밍에 그 다음, 어, 그 띄어쓰기 다음 단어의 시작을 대문자로 한다. 이런 게 법칙이에요. 그냥. 어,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여러분이 이제 처음부터 이렇게 알고 들어가시면 쓰실 때 좀, 어, 앞으로 성장하실 때 더 표준에 가깝게 정석적으로 코딩할 수 있으시지 않으실까 싶어서 지금 알려드립니다. 자, 그리고 HTML 안에서 우리가 좀 이거는 브라우저한테 그냥 무시했으면 좋겠는 말이 있어요. 이거는 너한테 하는 말 아니고 내 코드를 읽는 다른 인간들한테 하는 말이야. 어, 그래서 브라우저야 너는 읽지 마 라고 어, 알려주는 거를 우리는 주석이라고 부르고 에이치티엠엘에서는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어, 그래서 저, 저 안에 쓰여진 말은 얘가 무시를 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은 지금 약간 회색으로 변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안에 회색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컨트롤 S를 하고 여기서 다시 새로 고침을 하면은 아무것도 안 뜨는 게 보여지시죠? 그래서 브라우저가 지금 무시를 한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주석 처리하는 법까지 배우셨으니 이제, 어, 이제 에이치티엠엘, 에이치티엠엘을 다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이제부터 사실 거의 독학 그냥 지금 이 코드를 띄워놓으시고 음, 나는 일부터 열까지 다 검색해서 할 거야 하면 충분히 가능하시거든요. 그래서 HTML 태그 종류 이렇게 검색하시고 그 태그 하나하나별로 attribute 이렇게 검색하셔서 읽어보시고 하면은 충분히 독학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원래 프로그래밍, 원래 코딩을 공부하실 때는 그런 식으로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거 하나하나를 하기보다 한 번에 지금 보기 좋게 잘 정제된 지식을 얻고자 하는 게 강의를 듣는 목적이잖아요. 그래서 어떤 에이치티엠엘엔 어떤 태그가 있는지, 그리고 또 그 각 태그에 어떤 attribute들이 이제 주로 쓰이는지, 그러니까 딸려오는지 한번 다들 알아보도록 할게요. 음, 다음 영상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